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보다 채널의 김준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구독자분께서 저희 소통방에서 질문을 주셨던 트리하우스 코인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오전 10시 35분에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주신 내용인데 매집 코인 40% 수익 감사합니다. 트리하우스 진단 부탁드려요. 라고 질문을 주셨네요. 음. 일단 영상을 통해 빠르게 설명해 드릴 거고 매집 코인 감사하다고도 말해주셨던데 아무 코인이나 알려드리는 게 아니니 수익이 나는 게 당연하고 수익을 보셨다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부분과 같이 저희 소통방에 들어와 편하게 질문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01063445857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 단체방에 입장시켜 드릴 테니 편하게 연락 주시고 단체방 들어오셔서 함께 매매하시면 될것 같고 추가로 문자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미공개 매집 코인을 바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이는 미공개 종목의 경우 단기간 내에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및 소통방 회원 분들에게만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대장코인 나라 정도는 포트폴리오에 넣어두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한 지금 보이는 010-6344-5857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 단체방 안내 후 해당 종목을 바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의 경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난 상승 그리고 하락 이후 몇 년째 횡보를 하면서 매집을 이어왔고 이제 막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이라 보이며 제가 예상하는 상승 디데이까지 며칠 남지 않았으니 빠르게 연락을 주시는 분들은 더 유리할 듯 하구요. 자 일단 트리하우스 코인에 대해 아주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트리하우스 코인은 웹3분석 플랫폼 기반 프로젝트입니다. 온 체인 데이터와 트레이딩 데이터를 통합 분석해 투자자들에게 투명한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것이 특징이다 라고 할수 있고 대표적인 특징으로는 기간 및 개인 투자자 모두 활용 가능하다라는 점이라 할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러한 내용은 크게 와닿지도 않고 그리고 중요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당장 내가 보유한 이 트리아우스 코인의 앞날이 어떻게 되는지, 만약 내가 물려 있으면 포지션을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등이 궁금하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바로 차트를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리아우스 코인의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업비트 차트를 가져왔는데 일봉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 볼린저 밴드를 보조 지표로 설정해 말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촬영하는 현재가 기준으로 약 474원 정도이며 최근 가격 흐름의 개요부터 간단히 말해 드리자면 상장 직후 800원 이상 급등을 했지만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내 반토막 이상 하락한 전형적인 신규 상장 코인의 패턴을 보이고 있고 현재는 400원대에서 지지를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며 거래량은 여전히 높아서 단타를 주로 하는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인기가 매우 높은 포인이라 할수 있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을 해드릴게요. 단기 지지선은 420원 부근으로 보여지고 매우 중요하며 동시에 강력한 중요 지지선은 350원 즉 볼린저 밴드 하단 구간이라 판단이 됩니다. 저항선은 현재 500원, 570원 그리고 700원 부근이라 확인되며 해당 구간을 돌파시 약 900원 이상의 가격도 노려볼 만하다고 판단이 되는데 볼린저 밴드의 경우 현재는 하단선에서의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 현재 중단선 선까지 열려 있어서 단기 반등성이 높은 구간이라 할수 있습니다. 즉 중단선까지의 수급의 흐름이 중요하다 판단되며 1차 진입 전략으로는 420원 부근에 지지를 확인한 이후에 분할 매수를 통해 보유 수량을 점차 늘려가다 500원을 돌파했을 때의 거래량을 확인한 이후 해당 거래량이 의미가 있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570원에서 절반 익절 그리고 700원 돌파시 남은 수량을 모두 익절하면 되겠습니다. 2차 진입 전략으로는 단기 기적으로 현재는 앞서 말했듯이 박스권에서 횡보하는 코인의 특성상 상단선과 하단선의 터치가 매번 이루어지기 때문에 잦은 단타매매를 통해 여러 번 수익을 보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매매라 판단이 되고 700원을 강하게 돌파시 상승 추세가 재개되는 시점이라 판단할 수 있으니 추경매수도 충분히 가능하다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려울 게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혼자서 매매하시기에는 어려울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함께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010-6344-5857 번호로 도움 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 단체방에 입장시켜 드릴 테니 편하게 연락 주시고 단체방 들어오셔서 함께 매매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반면에 나는 사고 팔고 여러 번 하기는 귀찮고 엄청난 수익이 날수 있는 코인 하나만 사놓고 마음 편하게 기다리면서 수익을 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미공개 매집 종목을 알려드릴 테니 저희 단체방 회원분들과 함께 종목을 받아보세요. 지금 보이는 0 1 0 6 3 4 4 5 5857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 단체방 안내 후 해당 종목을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의 경우 제가 예상하는 상승 디데이까지 정말 며칠 남지 않았으니 빠르게 연락을 주시는 분들은 더 유리할 듯 하고요 다시 정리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트리하우스 코인이 가진 재료와 기술적 시그널 등 모든 게 좋습니다. 너무 좋은데 모든 코인은 이 재료적 이슈가 다 좋아요. 그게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상승할 코인, 즉롱 포지션에 베팅할 코인과 또는 하락할 코인, 즉쇼 포지션에 베팅할 코인을 잘 골라야만 하는 건데 어려울 게 없어요. 그냥 저희 소통방에서 정보가 나오는 대로 참고하셔서 같이 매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들 본인만의 기준이 있다고 착각을 하시는데 대부분이 없습니다. 근데 본인들은 몰라요. 본인들이 이 포모에 의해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걸요. 포모에 의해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고점에 물리는 겁니다. 애초에 물린다는 말 자체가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원칙에는 반드시 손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극단적인 예로 100번 매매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100번 모두 똑같은 원칙을 지킵니다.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걸 해내야만 코인 매매로 돈을 벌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수 있습니다. 제가 해냈잖아요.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어렵다. 도와달라. 혼자서는 도저히 못하겠다. 라고 느끼신다면 지금 보이는 010-6344-5857 번호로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 단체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매매하면 되니까 걱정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통해 함께 매매를 하신다면 보다 안전한 수익 그리고 엄청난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다음 영상 또한 저희 소통방에서 구독자분들이 질문을 주신 내용에 대한 답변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마치겠습니다.